옥수수 이렇게 드세요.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는 법. 옥수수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식재료로 영양가가 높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제철을 맞는 옥수수는 달콤한 맛과 풍부한 영양소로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옥수수를 어떻게 하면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을까요? 아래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1. 신선한 옥수수 고르기. 먼저 신선한 옥수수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껍질이 선명한 녹색이고 촉촉한 느낌이 드는 옥수수를 고르세요. 껍질을 벗겼을 때 알이 꽉 차고 윤기가 나는 것이 좋습니다. 2. 찐 옥수수. 가장 간단하면서도 건강하게 옥수수를 즐기는 방법은 찌는 것입니다. 옥수수를 찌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그대로 유지되어 영양소를 최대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찐 옥수수는 간식으로도 좋고 샐러드나 다른 요리에 첨가해도 좋습니다. 3. 구운 옥수수. 그릴에 구운 옥수수는 자연스러운 단맛과 향이 살아나 더욱 맛있습니다. 구운 옥수수에 약간의 소금과 버터를 발라 먹거나 레몬즙을 뿌려 먹으면 새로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매콤한 양념을 더해 색다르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4. 옥수수 샐러드. 옥수수 샐러드는 간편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음식입니다. 찐 옥수수 알갱이를 다양한 채소와 함께 섞어 샐러드로 만들어 보세요. 특히 아보카도, 토마토, 양파 등을 추가하면 식이섬유와 비타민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상큼한 드레싱을 더해 맛을 살려보세요. 5. 옥수수 수프. 부드럽고 달콤한 옥수수 수프는 영양가가 높아 한 끼 식사로 손색 없습니다. 옥수수 알갱이, 우유, 버터, 양파 등을 함께 끓여 부드럽게 갈아주면 고소하고 영양가 높은 수프가 완성됩니다. 이 수프는 아이들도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6. 옥수수 가루 활용. 옥수수 가루를 사용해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옥수수 가루는 빵, 팬케이크, 타코 등의 재료로 활용될 수 있으며 특히 글루텐 민감성을 가진 사람들에게 좋은 대안이 됩니다. 옥수수 가루로 만든 음식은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 7. 옥수수차. 옥수수 수염을 말려서 차로 우려내면 이뇨작용과 체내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옥수수차는 부드럽고 은은한 맛이 특징으로 여름철 시원하게 마시면 더욱 좋습니다. 옥수수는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식재료입니다. 신선한 옥수수를 선택하고 건강하게 조리하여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사를 즐기세요. 옥수수를 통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